안녕하세요. 국악 버튜버 이오몽입니다. 우후! 오늘 이 장소 여기에 제가 왜 있냐면요. 아니 우리 회사에서 피디님들이 나를 부르잖아. 그래서 왜 불렀지? 이러면서 이제 왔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아 하니 제 컨셉에 맞는 노래 한 8가지 정도를 준비를 하셨대요. 그래서 오늘 약간 좀 랜덤 노래 디펜스처럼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를 제가 끼워 넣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좀 재밌는 컨텐츠가 될 것 같으면서도 여러분들은 좀 좋은 노래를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꼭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덤벼보시죠. 아. 눈이 나려 나를 덮으면 그 밤에는 오시려나. 마른 가지 희스무레하게 꽃눈이 맺혀오면 저문 6월 님의 품에서 이 향에 취했거늘 된비 세차게 내리고 씻겨도 차마 떨치지 못하노라. 아니 오시림을 애써 기다려 무엇하랴. 밑까지 채 꺾어 버려도 향기가 멈춰 마중가는데 아니 오시림을 자꾸 새겨서 무엇할까. 이 생에 살아서 못 만난들 어떠리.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잠깐만. <clears throat> 오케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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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널 잊었다. 아! 살아서 맺은 사랑의 연 실낱 같다 부질없다. 꽃지네 꽃이 지네 부는 바람에 꽃지네. 이젠 못 시려나 나는 그저 애만 태우네. 맞죠? 지렸다. <laughs> 이거 뭐지? 으던 목소리 이제와 간데없고 새처럼 월월 날아가신 님이여 어머니의 등에 업혀서 듣던 곡절의 의미를 알겠노라. 여인들이 소녀에게 꽃들이 새에게 부르던 노래 너를 사랑하지 않는 이에게 사랑을 구하지 말지어다. 어떤 사람들은 죽는 순간까지도 사랑을 몰라. 아유, 가래껴. 휴, 맞췄다. 아! 개띵고. 갈수록 짙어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때처럼만 그대 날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젠 <laughs> 너무 쉬운 걸 가져오셨군요. 하하, 정말. 제 주특기죠. 이거 제가 MR이 좀 다른데? 잠시만요. 이땐가? 지금 시작인가? 세상에 처음 날 때 인연인 사람들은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온다 했죠. 당신이 어디 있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 눈물 진 나의 뺨을 쓰다마 주면서도 다른 손은 칼을 더 두지 않네. 또다시 사라져 뭐야, 산산 이거구나. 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아, 아, 고운 그대 얼굴에 피를 닦아주어. <laughs> 아, 뭐야? <laughs> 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멍이가 어멍이를 흠모한다는 것이 무엇이 잘못됐어? 질투하는 것이요. 걱정된다던가 무슨 일이냐던가 와닿지는 않소. 그런 언감생심. 제일 맘에 든 한복을 입고 홍화꽃으로 연지 바른 뒤 이리 목군이 어찌 이리도 예쁠고 작구나. 햇빛도 나를 반기고 있어. 설레는구나. 나 귀여워서 송구해. 이리 태어난 것을 낸들 어쩌리. 추소자 불려시라 송구해. 심경에 거슬려서 송구해. 나 귀여워서 송구해. 도령에 연설하니 송구해. 답장은 없어 송구해. 내력을 숨기지 못해 송구해. 고명딸이라 소중해서 그런 내만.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런 콘텐츠였구나. 아, <laughs> 바로 이해했어. 아, 진짜. 다행이다. 내가 많이 불렀던 거 나와서. 다행이다. 다행이다.